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요즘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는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봐요. 그죠? 그래서 약간 무기력해요. 기운이 없어요. 동기가 안 생겨요. 뭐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그죠? 나는 조금 무기력하고 나는 조금 동기가 부족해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의욕이 있고 활력이 있고 동기가 넘치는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내가 좀 더 어떤 상황적으로 대인관계라든지 아니면 어떤 일적으로라든지 내가 조금 더 나아지려고 한다면 분명히 우리는 적당한 의욕과 활력, 그 다음에 어떤 의욕이 있어야 합니다. 그쵸? 네, 그래서 이 의욕과 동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의욕과 동기는요, 일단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는 실행성, 두 번째는 지속성, 마지막 세 번째는요, 집중력입니다. 자, 실행성은요, 목표 달성을 위한 행동에 착수할 수 있는 의사결정 능력이에요. 근데 우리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겨요. 그죠? 뭔가 그럴듯한 계획을 세워놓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공부는 다음 주부터, 절약은 다음 달부터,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러면 안 돼요. 만약에 내가 아주 괜찮은 그럴듯한 계획을 세웠다 그러면 시작은 right now, 지금부터입니다. 아셨죠? 다이어트든 공부든 절약이든 운동이든, 아니면 뭔가 직장 내에서 뭔가를 해야 되는 거, 아니면 내 사업적으로 무엇인가 해야 된다면 지금 시작하십시오. 아셨죠? 그 다음엔요, 지속성입니다. 지속성은 매우 어려운 상황, 어떤 걸림돌들이 있죠. 네, 그 상황에서도 목표를 향해 지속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핑계거리, 변명거리가 계속 생겨요. 또 그걸 찾다 보면 찾는 분들이 계세요. 그 찾는 사람들은 매일매일 수만 가지의 변명거리와 핑계거리가 생깁니다. 내가 이것을 할 수 없는 상황. 그죠? 네. 그것을 무시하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지속성입니다. 예를 들자면 공부하는 학생이다, 수험생이다. 근데 여름방학에 뭐 시골에서, 지방에서 뭐 사촌 동생이 놀러 왔다. 그럼 놀아줘요. 그죠? 그러고 나서 저녁에 좀 보충해야죠. 그죠? 내가 못했던 공부 3분의 1이라도 좀 해야죠. 근데 거의 대부분 그때 어떻게 하냐면 그냥 놉니다. 한 2, 3일 놀아요. 그러면 이제 리듬이 완전 깨지죠. 그 다음엔 어떻게 해요? 다시 계획을 세우고 다시 또 웜업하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되게 피곤해지는 거죠. 지속성이 깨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정말 중요하고 꼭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이런 변명거리나 핑계거리, 장애물이 생겼다면 그거는 피해 가시면서 내가 해야 될 일을 최소한 3분의 1, 5분의 1이라도 꼭 그날 그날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아셨죠? 그 다음엔요, 집중력입니다. 목표 달성을 위한 적극성, 그 다음에 이 집중력 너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착각해요. 대단한 기업가, 벤처기업을 만들었대, 혼자 뭐 쿠팡을 만들었대, 뭐 마켓컬리를 만들었대, 뭐 이러면 와, 나하고는 다른 사람인가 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닙니다. 인간의 능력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면 성공하는 사람들, 뭐 대단한 축구스타 손흥민, 아니면 뭐 대단한 연예인들, 우리랑 다른 사람이 아니라 그들은 자신의 능력과 에너지와 시간을 거기에다가 집중한 것 뿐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이렇게 산만하게 굴 때, 갈피 못 잡고 우리 에너지를 한 곳에 모으지 못할 때 그들은 단지 그것을 모았던 겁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내리쬐는 태양빛, 뜨겁고 뭐 더울 수는 있죠. 그러나 무엇인가를 태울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근데 그것을 돋보기로 만약 비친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 태양빛은 한 점으로 모여지고 그 점으로 모여진 태양빛은 분명히 무엇인가를 태울 수 있습니다. 맞죠? 나무를 태울 수도 있고 종이를 태울 수도 있고 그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자꾸 이 자기 자신의 한계를 이렇게 지려고 하는데 그러지 마세요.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 내가 존경하고 부러워하는 사람과 나의 차이는 나의 에너지를 한 점으로 모았냐 못 모았냐의 차이다. 그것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엔요, 이 학습된 무기력, 그 다음에 어떤 피로감, 그 다음에 집중력 저하를 동반하는 이런 상황들은요, 이 원인들이 첫 번째는 학습된 무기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계속 반복되는 실패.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아, 난 해도 안 되네 봐. 난 그냥 이렇게 찌질하게, 난 이렇게 한심하게 살아가야 될 인간인가 봐. 뭐, 난 루저인가 봐. 누가 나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면 화나겠지만 나 스스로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상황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부모님을 내가 바꿀 수는 없잖아요. 우리 가정을 내가 바꿀 수는 없잖아요. 우리 집이 너무 가난해. 그래서 나는 정말로 뭐 피아노를 배우고 싶고 미술로 유학을 가고 싶은데 우리 집에 그걸 못 해줘. 이제 그런 것들이 에서 오는 이제 그런 스트레스들이 결국에 학습된 무기력입니다. 이 학습된 무기력이 의욕상실, 무기력의 원인이 되죠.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 일단은요, 환경을 신경 쓰지 마세요.
그리고 나한테 집중하세요. 나한테 집중할 때도 내가 계속 어떤 목표라든지 뭔가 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실패했잖아요. 그러면 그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체에 집중하는 겁니다. 지금 내 자신이 너무 자존감이 바닥이고 자신감이나 어떤 이런 것들이 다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뭘 해도 내가 나 자신을 의심합니다. 나 자신을 불신해요. 그러니까 그것부터 극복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도 그런 상황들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일단은 산에 갔습니다. 아주 낮은 산이요. 내가 저 산 정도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올라갔더니 서울 시내가 다 보이더라고요. 저는 청계산에 갔습니다. 올라갔어요. 힘들었죠. 왜냐면 무기력한 상태에서 아무 의욕도 없는데 그냥 멀쩡한 남자가 평일 낮에 등산을 한다? 이건 무슨 뭐 백수 아니면 자살하러 가는 거죠. 근데 저는 살고 싶어서 갔어요. 올라갔더니 서울 시내가 다 보이더라고요. 정말 10원어치 정도 자존감이 생기더라고요. 그 다음엔 어떻게 했냐고요? 많이 걸었어요. 10km도 걷고 15km도 걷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 피로감, 건강한 피로감이 자존감을, 자신감을 이렇게 회복시켜 주더라고요. 그리고 나한테 어떤 그 부정적인 감정들, 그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엇인가 할 수 있는 용기, 의욕이 다시 조금씩 조금씩 샘솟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자기 자신한테 집중하고 신체 활동을 하세요. 많이 걷고 뛰고 산으로 올라보세요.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가는 거 아닙니다. 나 혼자서요. 그러다 보면 정말 나를 엄습했던 학습된 무기력은 사라지고, 그 다음에 내가 찾으려고 했던 자존감이 조금씩 조금씩 채워질 겁니다. 아셨죠? 그 다음엔요, 두 번째는 학습된 무기력은 이 거대한 목표를 세웠을 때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거대한 목표 또 어때요? 이 거대한 목표들은 기간이 정해지지 않죠. 그러니까 무엇인가 내가 되게 큰 목표를 잡기는 했으나 기간도 설정되지 않으니까 계속 이것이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것과 지금 나의 모습을 비교하면 어때요? 나는 지금 너무 초라하고 한심해요. 그러다 보면 무기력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동기가 상실되고 의욕이 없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보세요. 자, 내가 뉴욕의 제일 좋은 아파트에 살 거예요. 트럼프가 살던 그런 아파트에 살고 싶어. 난 그게 목표야. 그럼 그 집만 해도 몇백억이겠죠? 그러면 이렇게 잡아놓고 삶을 산다라고 하면 내 삶에 지금 한 달에 500만 원 갖고 아낄 수 있겠어요? 이것저것 관리비 내고, 그 다음에 마트 가서 장 볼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장 보고, 이런 소소한 즐거움, 이런 거 생기겠어요? 안 생겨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사람은 그냥 흥청망청 써버립니다. 그 다음에 욕구가 불만이죠. 예, 왜 돈이 부족하니까.
그리고 무기력하죠. 일을 해도 나는 가난한 것 같아. 왜? 나는 뉴욕의 그 가장 좋은 맨하탄에 있는 가장 좋은 아파트에 살고 싶은데 난 지금 이게 안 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목표가 높은 것도 좋고 다 좋은데 이렇게 도달할 수 없는 기간과 어떤 도달할 수 없을 정도의 거대한 목표는 나 자신을 괴롭히고 또 무기력하게 만들고 의욕을 꺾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요, 3개월 단위로 삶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3개월 단위로 목표를 정하세요. 우리가 4계절이라고 하면 딱 3개월씩 4번입니다. 맞죠? 3, 4, 12. 자, 그러면 이때 구체적이고 단기적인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실천해 보세요. 그게 대세에 큰 영향이 없더라도, 아, 나 요때는 요거 꼭 할 거야. 살을 빼야지. 근데 2kg 정도만 뺄 거야. 근데 다음 주에는, 다음 그 3개월에는 시험이 있네. 그러면 나 3개월 동안 시험 공부할 거야. 다음 3개월에는 뭔가 돈을 써야 될 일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러면 좀 저축 좀 하고, 아껴서 살아야겠네. 이런 식으로요. 그러다 보면 내에 대한 어떤 믿음이 생기고 어떤 동기가 조금 더 올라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step by step으로 살게 되고, 그러면 내가 원하는 정말 뭐 뉴욕의 가장 좋은 아파트에서 살 수도 있겠죠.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이 무기력, 동기 저하의 원인 중에 세 번째는요, 타인에 대한 편견, 타인의 편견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기대도 있고 무시도 있어요. 야, 의사 집안인데 우리가 말이야, 넌 당연히 의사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또 무시. 야, 네가 고졸인데 니깐 놈이 무슨 노무사를 따. 무시죠. 그죠? 이런 것들이 사실은 계속 듣다 보면 동기를 꺾습니다. 의욕을 꺾어요. 그래서 만약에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손절하셔야 됩니다. 손절을 못한다 그러면 그냥 좀 멀리 하십시오. 그리고 그냥 떠드는 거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 그리고 나한테 집중하세요. 그리고 결과로 이야기하면 됩니다. 네, 의사가 아니더라도 내가 머리가 좋고 내가 성실한 사람이면 다른 영역에서 의사보다 훨씬 더 값어치 있고 존경받는 일을 할 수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내가 고졸이라도 내가 노무사 아니라 변리사, 뭐 로스쿨은 못 가겠어요? 갈 수 있어요. 근데 그 과정에서 이렇게 사람들의 편견, 그죠? 기대와 무시, 이게 반복되면 사람이 정신을 못 차려요. 그래서 손절이 답입니다. 그 다음에는 네 번째는요, 이 무기력과 의욕 상실의 네 번째 원인은 신체 기능의 저하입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이 갑상선 기능이 저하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대사질환, 그 다음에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이 이 무기력과 의욕, 동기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만약에 신체적 문제가 있다고 하면 이건 치료 받으셔야 되고요. 치료 받으시면서도 내가 어떠한 그 목표가 있고 성과를 내야 된다라고 하시면 휴식과 업무를 리듬감 있게 만드세요. 아셨죠? 무조건 오랫동안 일을 하고 오랫동안 공부하고 오랫동안 운동한다고 그것이 답은 아닙니다. 오히려 휴식 기간이 좀 길고 그 다음에 집중해서 공부하고 일하고 운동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게 더 효과적일 수도 있으니까 이 신체 기능에 문제가 있다면 꼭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인 실행 방법을 좀 말씀드릴게요. 구체적인 실행 방법은 일단 만트라 명상이 있습니다. 이 만트라 명상은요, 자기 충족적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길을 걸어가시면서 산을 오르시면서 자기한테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 나는 멋진 사람이야. 나는 운이 참 좋은 사람이야. 이렇게요. 그러면 우리 뇌에 이 망상활성계가 있어요. 이 망상활성계는 그 정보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편집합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뉴런을 발달시켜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난 잘생긴 사람이야. 난 멋진 사람이야. 이 나이에 이 정도면 최고지. 저도 그러고 다니거든요. 만천 많이 걸어요. 뭐 그러다 보면 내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언뜻 거울을 보면 이 정도면 멋있는데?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렇게 의욕이 상실이라면 자기 충족적 예언을 좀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엔요, 두 번째는 그 부정적 암시에서 탈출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노시보 효과라고 하는데요. 이 노시보 효과는 약을 올바르게 처방을 했는데도 그 약에 대해서 의심을 하게 되면 환자의 치료가 더뎌진다라는 이 심리적 효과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목표나 어떤 동기를 설정을 했어요. 근데 내가 나 스스로 아, 되겠어? 아, 안 되겠는데? 이런 걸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게 있고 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냥 하고 싶은 거에 집중하고 할 것에 집중하면 됩니다. 이 노시보 효과를 좀 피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원하는 것들, 세 번째는요, 원하는 목표만 강하게 염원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포로 효과라고 합니다. 포러 효과요. 이 포로 효과는요, 구체적인 증거가 없더라도 그냥 막연하고 일반적인, 그리고 조금 피상적인 어떤 이야기들도 나와 연결시켜서 거기다 의미를 부여하면 나의 어떤 동기에 도움이 되고 나의 미래와 관련 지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론 머스크의 어떤 그 대단한 어떤 사업적 역량, 이런 것들이 너무 멋있게 보였다. 그러면 이걸 나는 포로 효과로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일론 머스크와 어떤 그 감정적 교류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나한테 그 동기부여가 충분히 될 수 있죠. 아셨죠? 자, 그 다음엔요, 다섯 번째는 닥치고 해랍니다. 행동을 하면 동기는 따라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조금 행동을 하고 좀 쉬어야겠죠. 근데 조금 지나다 보면 행동을 많이 하고 조금 쉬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정말로 무기력하고 동기가 부족하다면 내가 목표하는 것을 일단 먼저 해보고 저질러 보는 겁니다. 아셨죠? 닥치고 행동해라. 그 다음엔요, 여섯 번째는 상황이 해도 안 될 때가 있어요. 그죠? 거의 대부분 내가 결정하고 내가 행동해서 결과를 낼 수 있는 것도 있겠지만 타인에 의해서 결정되고 타인에 의해서 상황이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애를 써서 무엇인가 할 수 없어요. 그러면 그때는 힘을 쭉 빼세요. 그리고 그냥 쉬세요. 꼭 참고 뭐 언제 될까 언제 될까 하지 마세요. 네, 그냥 편안하게 쉬세요. 그때는 쉴 타임입니다. 아셨죠? 그 다음엔요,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는 자기 칭찬입니다. 타인의 인정이나 칭찬은 분명히 도파민을 만들어서 대단한 활력과 에너지를 만들고 동기를 계속 강하게 자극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타인에 의한 칭찬, 동기는 사실은 약간은 좀 마약 같아요. 그래서 너무 그것에 의존하다 보면 뭔가 조금 역작용도 생깁니다. 그래서 반대로 나 스스로 칭찬해 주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무엇인가 작은 거라도 성취했다. 그러면 뭐 커피숍에 가서 아니면 뭐 커피 한 잔 사서 마시면서 아, 오늘 참 잘했다. 너 참 멋있다. 이래 주시면 돼요. 또 내가 스스로 칭찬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예를 들어서 내가 자격증을 땄다. 그러면 그 자격증을 사진으로 찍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내가 인스타라든지 아니면 뭐 내 그 카톡 프로필 사진 같은데 올려놓는 거예요. 나 칭찬하는 거니까. 그죠? 나 스스로. 이렇게 해주시면 분명히 의욕이 다운되고 그 다음에 무기력에 빠지고 동기가 사라질 때 분명히 다시 활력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오늘은 이렇게 동기, 의욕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람들은 의욕적이고 활력적이고 동기가 많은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행복하려고 그러면요, 조금 힘을 내서 동기, 의욕을 좀 이렇게 붐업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셨죠? 자, 오늘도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